BOMBOMTV. 안녕하세요, 서봄이에요. 오늘은 두근두근두근 포켓몬빵! 포켓몬빵을 구했어요. 저희 할머니가 구해주셨어요. 제가 그래서 맛은 어떤지, 어떤 스티커가 있는지 한번 열어볼게요. 푸린푸린 폭신폭신빵을 한번 열어볼게요. 딸기 냄새나.
아빠
스티커.
먹어볼 거야? 응, 먹어봐.
아, 딸기야.
Oh my god. 응.
응.
이거는 안에 이렇게 딸기 스티커 근접샷으로 해서 찍어줘. 뭐야?
몰라.
야돈.
야돈. 아이, 무서워. 쓸모없어.
먼저 야돈, 야돈이 나왔습니다.
이거 제가 가게에서 사는 뽀로로빵이랑 똑같아요. 한번 열어볼게요. 피카츄빵. 열어봐야죠. 열어봐야죠. 무슨 냄새? 피카츄 볼이었어. 이거 똑같은 냄새가.
음,
이거 햄스터인데? 무서워.
여기 보여주세요. 이거는 오, 좀 화난 햄스터인데 이름은 레트라.
레트라?
레트라라고 두 번째가 나왔습니다. 빵은 이렇게 생긴 치즈빵, 뽀로로빵이랑 똑같이 생겼네요.
이거는 저희 엄마가 저희 아빠가 또, 우리 엄마 아빠가 엄청 좋아하는 빵이에요. 악당들 하고 악당들을 좋아하나 봐요. 악당.
로켓단.
로켓단을 한번 열어볼게요.
너도 좋아할걸?
너무 더러워.
더러운 거 아니야?
아! 이렇게 생겼어요. 크림으로 덮여있어.
빵. 이 냉장고에다가 넣었다가 먹으면 얼마나 맛있는데, 초코빵.
아! 너무 끈적끈적거려. 아!
어쩔 수 없어. 초코가 묻어있어.
쥐.
박쥐인가요? 박쥐. 메인이 안 나오네요. 이름은 주벳.
주변.
주벳.
새로운 애들이 많이 나오네.
그러네. 이거 한번 먹어봐. 꺼내서.
오예. 새로운 애들이 나오네. 어! 뭐 너무 생겼는데?
어때? 초코 좋아하잖아.
커피 맛나.
응?
커피 맛나.
커피? 아닌데 초코인데.
조금 맛있네.
<laughs>
여기 들어가 있어? 이건
고스.
고스라는 빵을 한번 뜯어볼게요.
응? 케이크? 케이크처럼 생겼네? 빵은 이렇게 해서 안에 초코크림이 들어있는 케이크 빵입니다. 두구두구두구 이제 피카츄 하나 나와주면 좋겠는데.
나비가 나오고, 이거 원래 이거 아는 캐릭터인데? 버터울.
버터풀.
버터풀 이거 원래 나오잖아. 나 이게 너무 좋아해.
그래? 그 다음에 약간 매콤한 빵. 파이리. 파이리 화르륵 핫소스 빵을 뜯어주시죠.
핫소스, 핫소스. 이건 아빠가 먹어야 되겠죠?
네.
아빠가 매운 거 좋아하니까 아빠가 먹어요. 저는 싫었습니다.
오, 호떡처럼 생겼네. 냄새 한번 맡아봐봐. 매콤한 냄새가 나?
어머나 세상에.
소금이 얼굴이랑 크기가 비슷하다.
근데 내가 이거.
<laughs> 꿀 호떡이랑 냄새는 비슷하네.
응. 그 일반인 전에 크기가 달라.
이번 스티커에는 무엇이 들어있을까요?
알, 아, 라, 리, 아랄리.
두두두. 아라리? 아, 아라리. 오, 아라리. 102번 아라리. 아, 우리 아직도 피카츄 하나를 얻지 못했네요.
피카츄가 제일 좋은 거야? 뮤가 제일 좋은 거 아니야?
마지막 빵.
그 마지막 빵입니다.
이건 파리리.
아니야, 꼬부기.
꼬부기 빵은 빵.
꼬부기 바싹 뭐라고 써있지?
박삭빵.
달콤 바삭 꼬부기 빵. 그것도 되게 빵은 맛있어 보이는데?
예.
빵 위에 설탕이 좀 묻어있고,
맛있.
그리고 조금 딱딱하고 바삭바삭한 달콤한 빵일 것 같네요.
말랑말랑. 안 뜯어져.
마지막 스티커는
이거, 오! 무서워! 파르걸.
파르셀.
파르셀. 아, 피카츄 못 뽑았습니다.
파르셀이라는 포켓몬이 그렇게 해서 오늘 우리가 뜯은 6개의 빵은
근데 좋습니다.
왜요?
좀 박쥐가 있고 나비가 있어요. 좋아요. 오늘은 포켓몬빵을 한번 뜯어봤는데요. 제가 원하는 스티커가 나오진 않았지만 다른 빵들도 남았으니까 다른 빵들 제가 좋아하는 게 나오고 소개해드릴게요. 저 빨리 먹어야 돼서 그만! 우후, 우후.
아, 우유요?
오늘은 여기까지. 안녕!